네, 써니전자 종목번호 공공사칠칠공입니다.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들어왔고요. 음. 이 종목은 어, 이렇게 급하게 상승했는데, 예, 짧은, 짧은 기간 조정이 아니라 좀 세게 기간 조정을 했죠. 예, 기간 조정이라는 건 이제 시간을 들여서 조정을 하는 거, 그리고 가격 조정이라는 건 이렇게 하락을 해서 조정을 하는 거죠. 하락을 해놓고 시, 어, 시간을 들여서 조정을 시켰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기간 조정을 할 때 이유가 있어요. 일단은 차트를 돌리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, 어, 관심에서 멀어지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, 일단은 매수됐고, 저희는 저항선 잡아드려야겠죠. 삼이사공 잡아드려야 대응을 할 테니까 이해되시죠? <clears throat> 이칠일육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상이니까 하나 더 잡아드릴까? 바로 너무 가까운 데 있으니까, 예. 대응하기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, 예. 바로 또 튀어버리면, 예. 좀 기간을 오래 기, 기간 조정을 했기 때문에, 예. 좀 눌리더라도 좀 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해서 일단 봐드릴게요. 음, 잡은 사람만 여유 있게 대응할 수 있겠죠. 음. 삼팔오일 이렇게 딱, 네, 분석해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